아이고 이 사람아, 사랑 사랑 내 사랑아, 너는 죽어 꽃이 되고 나는 죽어 벌납이 되어 우리 저승에서 만나면 천년만년 살고 지고 하자. 이게 진주 난봉가예요. 박수. 돈도 담도 없는 집에서 시집살이 삼 년 만에 시어머니 하신 말씀 그야 아가 며느라가 진주낭군 오실 터이니 진주난강 빨래가라. 진주난강 빨래가니 산도 좋고 물도 좋아 우당탕탕 빨래 하는데 난데없는 발굽소리 첫눈으로 힐끗 보니 하늘 같은 갓을 쓰고 구름 같은 마마를 타고서 못 본 듯이 지나더라. 빨래는 기계 빨고 검은 빨래 검게 빨아 집이라고 돌아와 보니 사랑방이 보였더라. 시어머니 하신 말씀 그야 아가 며느라가 진주낭군 오시었으니 사랑방에 나가봐라. 사랑방에 나가보니 온갖 가지 간주에다 기생첩을 옆에 끼고서 전주가를 부르더라. 이것을 본 며느라비 아래 성에 불러나와 아홉 자의 멍주끈으로 목매달아 죽었더라. 이 말들은 진주낭군 헛손발로 기어나와 왜 이럴 줄 왜 몰랐던가. 사랑 사랑 내 사랑아, 너는 죽어 꽃이 되고 나는 죽어 벌납이 되어 천년만년 살고 지고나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화둥둥 내 사랑아.